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스터 25주년 확장팩 일본판과 국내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국내판 한번 개봉해 볼게요. 피카츄 V카드가 나왔네요. 뚱뚱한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자시안 V카드도 나왔네요. 파도타기 피카츄 V카드도 나왔습니다. 박사의 연구가 나왔네요. 이번 박스에도 뮤는 없습니다. 파도타기 피카츄 VMAX, 공중날기 피카츄 VMAX 카드도 나왔네요. 공중날기 피카츄 V. 네, 이렇게 국내판 25주년 확장팩 한번 개봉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바로 일본판 한번 개봉해 볼게요.
네, 자마젠타 V카드가 나왔네요. 네, 그리고 뚱까추하고 피카츄 V카드도 같이 나왔습니다. 아, 아쉽네요. 1판도 박사의 연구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파도타기 피카츄 VMAX 카드도 나왔네요. 뚱까추도 한 장 더 나왔습니다. 네, 자시안 V카드도 나와줬네요. 공중날개 피카츄 VMAX.
뚱까추하고 파도타기 피카츄 V카드도 나와줬습니다. 마지막 팩이네요. 네, 이렇게 한글판하고 일본판을 비교해보면은 테두리도 틀리고 확실히 일본판 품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일본판 프로모팩은 못 구했고 국내판 프로모팩 4팩 마지막인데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상의 꽃 25주년 카드가 나와줬네요.
다음 카드는
와, 거북왕도 나와줬습니다. 이제 리자몽만 뽑으면 되는데 리자몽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과연, 아, 나쁜 갸라도스. 나쁘네요. 마지막 카드 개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로켓단의 썬더 카드가 나와줬네요. 아쉽게도 리자몽은 못 뽑았지만 그래도 거북왕하고 이상의 꽃, 나쁜 갸라도스, 로켓단의 썬더 이렇게 나왔네요.